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저, 야, 이거 오늘 그 개천절인데, <laughs> 아, 이거 다들 안 쉬고 뭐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혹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어, 아, 혹시 잘 들리시나요? 아, 아, 그러면은 잘 들리는 걸로 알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제 개천절 시월 삼 일인데, 어, 오늘은 제가 그 단축키 만드는 거하고 그 레이어 리습 하는 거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 아, 네. 아이고, 심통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아, 네. 아이고, 아, 이혜진님. 아, 어, 저희 또 그, 이제, 아, 저희 그 또 멤버십 분이시네. 아이고, 이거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김지은님. 네. 아, 오늘 그 단축키 만드는 거하고 이제 레이어 이거 해보려고 하는데, 음, 먼저 단축키 다 만들고 쓰시는지 모르겠어요. 오토캐드 하실 때. 그 제가 웬만하면은 그 단축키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니까 웬만하면 제가 오토캐드에서 뭘 옛날엔 제가 엄청 이것저것 많이 건드리고 썼거든요. 막 세팅을 굉장히 많이 바꾸고 썼는데 시간이 점점 가면 갈수록 아, 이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이제 뭔가 아, 순정으로 돌아가는 느낌? 뭐, <laughs> 네. 굉장히 많이 편집을 하고 썼지만 이게 뭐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이제 뭐 기본으로 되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 저희가 이제 뭐 라인 같은 경우에는 L이거든요. 그리고 옵셋 같은 거 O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런 것들은 이제 바꿔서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단축키 중에 사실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저는 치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치수. 어, 제가 이제 설계를 할 때도 이 치수 넣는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거든요. 이런 그 실제 객체를 그리는 것보다 치수 넣는데 시간을 굉장히 많이 소비를 했는데, 이 치수 같은 경우에 단축키를 보면 굉장히 좀 뭐 애매하게 되어 있어요. 단축키를 써서 만들기가 되게 어렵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이 치수 정도는 단축키를 만들고 이제, 어, 쓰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단축키 바꾸는 건 어디에서 하냐? 이게 관리, 관리로 가보시면 별칭 편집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별칭 편집. 예, 이게 관리 탭에 그 사용자화 이제 메뉴로 가셔서 이게 별칭 편집, 예, 이 명령어를 클릭하면 요렇게 메모장이 하나 떠요. 이렇게 메모장이 하나 뜨는데 지금 한번 쭉 내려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명령어, 명령어들이 쭉 나오고 여기 L, 콤마, 그리고 여기가 탭이거든요. 탭하고 별표, 라인. 그러니까 라인의 단축키는 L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L을 지우고 S로 하면 이게 지금 라인이 S로 바뀌는데, 바뀌는 건데 여기에서 이렇게 바꾸시면 안 돼요. 이 원본을 이제 건드리시면 안 되고 이 아래쪽으로 쭉 이제 내려보시면 아, 여기에 이제 맨 밑에 어, 내가 만들고 싶은 이제 단축키를 여기에 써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내가 라인을 S로 바꾸겠다라고 하면 S, 콤마 탭, 별, 별, L I N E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근데 이 위쪽이랑 지금 여기 위쪽에 있는 거랑 아래쪽에 있는 거랑 지금 겹쳐 있잖아요. 이럴 때는 아래쪽에 있는 것부터 인식을 합니다. 아래쪽. 예. 그래서 그 위쪽에 있는 원본을 건드리지 마시고, 이 위쪽에 있는 원본을 건드리지 마시고 그 아래쪽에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제 스트레, 이제 저희가 S를 이렇게 원래 S 단축키가 스트레치였는데 얘를 에스에스 뭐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해서 쓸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건 하나의 예시거든요. 어, 예시니까 그냥 저랑 이제 똑같이 따라 하실 필요 없고, 저는 이제 옛날에 뭐 이런 식으로 바꿔서 썼습니다. 그리고 이제 offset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쓰지요. offset, offset을 에이에스로 했어요. 이런 식으로. 예. 어, 이렇게 해서 지금 쓰기 어려운 단축키들은 이제 이렇게 이제 조합을 해서 변경을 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이것보다는 저는 이 꼭 이 치수를 단축키로 등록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선형 치수 같은 경우에는 숫자 일 번으로 입력하면 되겠죠. 숫자 일 번. 그래서 여기 그 일단 선형 치수를 선택하고 나면 이렇게 이제 긁어지거든요. 이렇게 dim liner 오른쪽 마우스에서 복사, 메모장 돌아간 다음에 일 번 콤마 탭 별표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이 위쪽은 잠깐 지울게요. 이렇게 지우고 일 번 탭 일 번 그러니까 단축키 지정 콤마 콤파가 아니라 콤마 그리고 탭 별표 단축 명령어. 네, 뭐 이렇게 순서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 번 제대로 작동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 AutoCAD를 일단 그 메모장을 저장을 먼저 해야 됩니다. 메모장 저장. 네, 이렇게 해서 메모장을 일단 저장을 하시고 오토캐드를, AutoCAD를 껐다 켜야 되거든요. 근데 껐다 키지 않고 바로 할 수 있는 방법은 reinit라고 하는 명령이 있습니다. R E I N I T. 어, 이렇게 하고 피지피 파일 있거든요. 요거 선택해 준 다음에 확인하면 명령어가 이제 제대로 이제 작동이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일 스페이스바 하면 이렇게 어, 이제 단축키가 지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일 스페이스바. 네, 이렇게 어, 잘 되죠?
그리고 제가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뭐 정렬, 각도, 뭐 반지름, 지름 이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렬 선택해서 이것도 컨트롤 C 긁어가지고 여기에다가 저는 옛날에 왜 십일로 했는지 이게 이제 그 대칭으로 들어가는 치수거든요. 그래서 이제 숫자 십일 아니면은 숫자 이 번으로 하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작성을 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각도, 각도도 이렇게 긁어서 복사한 다음에 이것도 근데 각도는 저는 왜 옛날에 저는 사 번으로 했나, 처음 캐드 배울 때 제가 조금 뭔가 말을 안 듣는 학생이었나 봐요. <laughs> 그냥 순서대로 숫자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하면 되지 왜 이걸 이렇게 했을까? 다음에 반지름, 반지름은 뭐 이 번. 어, 이거 저랑 똑같이 하실 필요 없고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드는 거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네, 다 됐죠? 이렇게 하고 파일 저장 이렇게 하고 이제 단축키를 써서 하면 자, 이렇게 이십이 번 하고 어? R E I N I T, 아, 이걸 안 했네요. <laughs> 예, 이렇게 해서 피지피 파일 저장한 다음에 이십이 입력하고 스페이스바 하면 이렇게 지름, 이 번하고 스페이스바 하면 반지름, 숫자 십일 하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치수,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어, 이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단축키는 꼭 무조건 이제 만들고 쓰셔라 이렇게 하시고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그 오토캐드를 많이 쓰다 보면 라인 되게 불편하죠. 라인. 그래서 라인 같은 경우에도 저는 옛날에 S로 바꾸고 썼습니다. 그, 어, 이게 단축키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가 옛날에 이제 한참 그 스타크래프트 많이 했는데 프로토스 할 때마다 그 좀 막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이, 그 이게 테란 에스씨브이나 드론은 막 이게 에스디, 에스디, 에스디 하면 빨리빨리 나오는데 왜 probe는 요거 P, 꼭 이 P를 눌러야 될까? Probe. 이 P 이게 일군 뽑는 게 이게 힘들어가지고 <laughs> 어, 스타를 하면서 항상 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스타가 단축키가 바뀌는지는 모르겠네요. <laughs> 네. 아, 이거 참 바꿀 수 있으면 아, 좋을 텐데. 이게 에이피엠이 한참 아, 되게 많이 올라갔을 텐데. <laughs> 네. 그러면 이제 단축키 만드는 거 이제, 어, 저희가 해봤고, 그 단축키 만드는 것 중에, 어, 저는 이제 꼭 한번 좀 그 특성 복사하는 것도 이제 만드셨으면 좋겠거든요. 특성 복사. 이제 특성 복사가 이제 뭐 어떤 건지 한번 해보면, 저희가 이제 보통 도면을 작성할 때 여기 이제 레이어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만들 거거든요. 외형선이라고 해서 이제 뭐 외형선을 일단 저는 초록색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뭐 중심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레이어를 만들어서 이제 쓸 겁니다. 요거는 잠깐 빨간색, 그리고 선 종류는 이제 solid가 아니라 중심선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심선. 어, 근데 이제 가끔 요것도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센터, 센터 이, 센터 곱하기 이, 이게 이제 무슨 뜻이냐고 이제 물어보시는데, 그 센터는 그냥 일 점 쇄선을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센터 이 번은 일 점 쇄선보다 좀 더 오밀조밀하게 들어가 있는 거, 센터 이 번은 좀 더 크게, 간격이 크게 들어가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또 제가 그림판을 또 안 꺼낼 수가 없겠습니다. 이제 그 그림판을 제일 잘해요. <laughs> 네. 그, 자, 그냥 세-, 그냥 센터는 만약에 뭐 요렇게 그려진다고 하면 이 센터 이 번은 이렇게 좀 더 오밀, 조밀조밀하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지는 거고, 센터 이 번은 크게 크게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 개를 이제 내가 도면을 어떻게 이제, 어, 좀 더 멋, 그러니까 예쁘게 보여지게 할 거냐에 따라서 이 세 개를 막 번갈아 가면서 쓰실 수도 있는데, 어, 이거 뭐 의지 문제라고 <laughs> 생각해요. 그냥 아, 모르겠다, 귀찮다. 그러면 그냥 뭐 센터로만 이제 쓰셔도 되고, 뭐 센터 이 번, 센터 곱하기 이가 뭐 이런 역할을 하는 거다, 뭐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센터 추가했고 확인. 그다음에 중심선은 센터로 이렇게 바꿔주죠. 보통 이제 레이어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제 쓰시는데, 중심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중심선을 일단 그리고 나서 얘를 선택을 해서 레이어로 바꿀 수도 있고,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아이고, 이 빨간색이 잘 안 보이네. 잠깐 이거, 네. 네. 이렇게 이제 레이어를 이제 바꿀 수도 있고, 아니면 일단 선을 그린 다음에 얘를 레이어를 이제 바꿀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레이어를 처음부터 바꾸고 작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 엘티에스 값을 조금만 줄일게요. 예. 아, 이렇게 해서 이제 레이어를 바꿔가면서 작업을 하려면 사실 이게 이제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일단 이렇게 외형선으로 두고 뭐 작업을 해요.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 중심선을 이제 그리겠죠. 중심선을 이렇게 작업을 하고 나면 Match Properties라는 걸 많이 쓰거든요. 엠에이가 단축키예요. 엠에이 속성을 같게 하는 거거든요. 기존에 있는 중심선이 만약에 이제 그려져 있다. 뭐 이런 중심선이 그려져 있다고 하면 엠에이 스페이스바에서 그냥 이렇게 어 이렇게 Match Properties로 이렇게 만약에 뭐 이렇게 중심선이 그려져 있다. 그러면 엠에이 스페이스바 이거 클릭하고 이렇게 한 번에 어, 이렇게 이제 작업을 해주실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이 Match Properties도 이제 상황에 따라서 되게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를 단축키를 D로 지정을 했었습니다. D. D가 기본값이 뭔지 한번 볼까요? D하고 스페이스바 하면 이거 치수 스타일 관리자예요. D의 단축키가. 그러니까 이거 사실 거의 이거 한번 세팅하고 나면 바꿀 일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매치 프, 이 Match Properties라고 하는 이제 속성 같게 만드는 것도 D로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럴 때 쓸 수도 있어요. 어떻게 이제 속성을 같게 하냐? 그 Dim Scale이라고 해서 치수, 만약에 이제 치수를 이렇게 좀 크게 그렸다. 이렇게 하면 기존에 있는 이제 잘못 들어간 치수는 어떻게 해야 되냐? 엠에이 Match Properties로 이렇게 네, 이렇게 한꺼번에 선택해주면 치수도 바꿀 수가 있어요. 기존에 있는 치수를 선택해서 작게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네, 이렇게 이제 그 활용할 곳이 굉장히 많은 명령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것도 이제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근데 Match Properties full 명령어는 여기 어, 여기죠. M A C H P R O P 요거죠. 요거. 요거를 복사해 가지고 단축키에다가 D, 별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단축키를 지정해 놓고 쓰시다가 저는 옛날에 요거를 그 네이트온 아시나요? 네이트온? <laughs> 예. 요거 이제 네이트온에다가 뭐 핫메일 막 뭐 이제 요런 데다가 <laughs> 이제 저장을 하고 다녔는데, 지금 뭐 이걸 컨트롤 C 컨트롤 V 하셔서 이거 뭐 카카오톡이나 이런 데 이제 저장하고 다니셔도 되고, 아니면 이제 파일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합니다. 이렇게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서 이게 피지피 파일, 확장자가 피지피, 피지피 파일이라는 걸로 저장이 되거든요. 이 파일을 가지고 다니셔도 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그 내 피씨에 와서 누군가 이제 작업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단축키가 다 바뀌어 있으니까 어, 제대로 명령어가 작동이 안 되겠죠. 그럴 땐 잠깐 잘라 붙여서 위쪽으로 가져갑니다. 제일 위로.
제일 위로 가져가요. 여기다가 이렇게 붙여 넣어주고 저장하고 이제 쓰신 다음에 어, 다 끝났어요. 그러면 얘를 이제 잘라내기 해서 또 아래쪽으로 이렇게 이동해서 이제 위아래로 붙였다. 이제 이동시켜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내가 다른 피씨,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쓰는 피씨에 가서도 작업을 할 때 잠깐 이렇게 밑, 제일 밑에다가 붙여놨다가 이제 지우고 다시 저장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장하고 R E I N I T 이렇게 하고 피지피 파일 하면 이제 D, D가 단축키죠. D Match Properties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리, 그 레이어 바꾸는 걸 어, 제가 이제 단축키로, 아, 단축키가 아니라 이제 Lisp을 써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요거는 제가 채팅창에다가 한번 남겨드릴게요. 제가 인터넷 그 서치하다가 이제 단축키, 이제 어, 단축키를 이용해서 레이어를 바꾸는 걸 제가 찾았거든요. 지금 채팅창에 제가 이렇게 썼습니다. 네, 지금 채팅창에다가 제가 지금 그 저기 Lisp 문구를 이제 제가 남겨놨고, 여기에서 뭘 바꿔야 되냐면 단축키 요거 요거 여기랑 레이어 이름 이걸 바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단축키 이름, 여기 단축키, 그 다음에 레이어 이름 요걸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어, Lisp 어, 만드는 거 어, 엄청 쉬워요. 일단 어떻게 만드냐, 메모장을 엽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게 타, 그 채팅창에 남겨드린 거 있거든요. 요거. 네, 그래서 요거 컨트롤 C 컨트롤 V 일단 긁어서 한번 해볼까요? 저도 채팅창에 있는 거 한번 긁어서 해볼게요. 이렇게 컨트롤 C 컨트롤 V. 어? 이렇게 붙으면 안 되는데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엔터 엔터 이렇게 돼야 됩니다. 예, 이렇게 이 상태로 만들어 주시면 돼요. 제가 따로따로 복사 붙여넣기 해드릴게요. 에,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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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렇게 돼야 됩니다. 네. 어, 지금 이제 저처럼 이제 똑같이 만들어지셨으면 여기에서 단축키 부분, 레이어 이름 부분 여기를 고쳐서 쓰-, 쓰시는 거거든요. 이제 여기를 이제 고쳐서 이제 쓰시는 건데, 아, 일단 디이에프유엔 하고 한 칸 띈 다음에 C 드라이브, 여기 부분이 단축키를 이제 뭘로 만들 거냐, 그리고 내가 어떤 layer 이름을 이제 바로 단축키를 이용해서 바꿀 거냐, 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단축키 제가 이제 제트 원으로 만들 거고요. 여기에 layer 이름을 아까 제가 만든 거 외형선이라고 있죠. 외형선. 네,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트 원 입력하고 스페이스바 한 다음에 그 객체 선택하면 외형선이라는 layer로 바로 바뀌는 거예요. 파일 저장해 보겠습니다. 파일 저장하는데 요거를 이제 일단 저는 뭐 이제 사진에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지지, 지지지 원 이거는 모든 파일로 해서 확장자를 엘에스피라고 합니다. 엘에스피. 여기 확장자를 엘에스피로 해서 저장을 이제 하시면 이제 이게 LISP 파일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LISP을 불러오겠습니다. 여기 관리 탭으로 가셔서 응용 프로그램 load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응용 프로그램 load 이제 해보면 아까 제가 사진에다가 지지지 엘에스피 요거 했죠. 그래서 얘를 load 시키면 한 번만 load 할 거냐, 항상 load 할 거냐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한 번만 load. 아, 항상 load는 이게 어떤 거냐면 AutoCAD가 켜질 때 그 계속해서 그냥 자동으로 load하는 거고, 한 번만 load는 내가 필요할 때만 load하는 겁니다. 근데 어, 이게 항상 load를 많이 걸어 놓으면 그 AutoCAD가 느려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번만 load. 그러면 여기 아래쪽에 성공적으로 load 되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아까 저기 바꾼 거 뭐죠? 제트 원이 단축키예요. 제트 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트 원 스페이스바하고 객체 선택한 다음에 스페이스바 하면 이게 외형선으로 바뀌는 거죠. 이렇게. 네. 어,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만약에 그냥 이렇게 객체를 그렸어요. 근데 이 객체를 제가 그 외형선이라는 layer로 바꾸는 걸 제트 원이라고 제가 했거든요. 제트 원 선택하고 스페이스바 하면 외형선으로 바뀌죠. 이렇게. 이런, 이런 LISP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Match Properties로 바꿀 수도 있고, 이제 내가 기존에 세팅해 놓은 layer를, layer를 이제 단축키로 쉽게 쉽게 바꾸는 것도 이제 LISP으로 할 수 있었죠. 중심선 한번 해볼까요? 그냥, 어, 이 상태에서 컨트롤 C, 컨트롤 V 한 다음에 아래쪽에 제트 이 번으로 해서 이렇게 그냥 하나의 LISP 파일에 이제 여러 개를 만드실 수도 있거든요. 중심선. 네. 이렇게 해서 만드신 다음에 저장. 저장하고 지지지 일. 네. 다시 한번 load 해볼게요.
관리에서 응용 프로그램 load 한 다음에 아까 요거 다시 한번 load load하고 이제 제트 투로 해볼까요? 라인 그린 다음에 제트 투, 제트 투, 예, 제트 투 제가 중심선으로 했습니다. 요거 하고 객체 선택한 다음에 스페이스바 이렇게. 네, 이렇게 그 layer 바꾸는 걸 그 단축키로도 지정해서 하실 수가 있어요. 어, Match Properties보다 이게 좀 더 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Match Properties는 기존에 있는 걸 선택해서 속성을 갖게 하는 건데 저는 제트 원 이렇게 네, 외형선으로 지정해서 썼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 되게 간단한 문구인데 어, 굉장히 유용한 lisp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 어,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인터넷 서치하다가 찾았는데 네, 요거 이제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혹시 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가요? <laughs> 네. 아, 그래서 어, 오늘 개천절 아침부터 저희 그 모닝캐드 찾아주셔서 이제 정말 감사드리고, 어, 저는 또 이제 좋은 내용으로 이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 어, 이제 못 주무신 저기 아침 잠, <laughs> 예, 마저 주무시고, 저도 이제 뭐 잠깐 이제 애기 밥 주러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고생 많으셨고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네, 심통님 감사합니다. 오성호님, 예, 감사합니다. 김지은님도 감사합니다. 예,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그러면 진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